싸서?
어? 그때 쌌어요? <laughs>
<laughs> 지금 시작합니다.
야지야!
열팔 던페의 살아있는 전설, 중계의 신이자 던파의 산증인, 찬양하라 성승헌!
드디어 그녀가 왔다. 우리의 영원한 던파걸, 우리의 영원한 로즈나비, 던파의 목소리 이름하야 서유리. 안녕하세요. 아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이, 반갑습니다. 아니, 사실 던전앤파이터 저희가 오늘 그 모인 이유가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던파가 이천오 년 팔월 십일 런칭을 해서 지금 십오 주년이 됐어요, 벌써.
오!
아이, 네, 네.
와, 일단 축하부터 드리고, 와, 시간이 진짜 빠르긴 빠른 것 같아요. 제가 처음 그때 레벨 한 삼, 사십만 돼도 그래도 어느 정도 했구나.
맞아요.
약간 이때였거든요.
근본이다. 네, 맞아요.
지금 만렙이 백이라고.
맞아요. 저도 사실 어떻게 보면 이천칠 년에 던페를 처음 했더라고요.
네.
그때 리그도 좀 시작을 해도.
아,
그러니까 한 십삼 년? 와, 이거 뭐 참.
와.
네, 시간 정말 잘 간다는 생각이 드는데.
저희 둘 다 던파의 근본이네요.
네.
어떻게 보면.
사실 그러니까 저희가 여기 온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각오를 좀 하고 오셨다는 얘기가 슬쩍 들었어요.
약간 저는 오늘 다 탈탈 털 각오로 사실 오늘 나왔고요.
네. 네.
축하하는 마음과 함께 또 저의 마음의 응어리진 이 던, 단, 던전이 아니고 <laughs> 이 단전 깊숙한 곳에서 끌어나오는 이 응어리를 오늘 다 씻어내고 가겠습니다.
음. 아이고. <laughs> 저는 그 던파와 계속 함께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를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너가 우리가 은근히 있었는데 준비해 오셨더라고요.
네. 네, 오늘 던파 그 뜨거웠던 순간 말해줘. Yes or no.
No.
무조건 yes나 no 둘 중에 하나로 대답을 하고요.
아.
그 이유를 붙여서 얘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음.
첫 번째 질문입니다.
음.
솔직히 나 성승헌 없었으면 던페 못한다. 하나, 둘, 셋.
No.
뭐야, 이런 컨셉으로 가는 거예요?
아니, 이건 진짜 왜냐면 저 없었을 때 진행이 됐었어요. <laughs> 진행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천칠 년도에 처음 하셨다면서요.
맞아요.
어떻게 좀 섭외가 들어왔어요? 싸서?
어? 말이 되는데? 나 그때 많이 쌌거든요.
<laughs> 그때 왜 빠지셨어요?
어. 그게 그 유에프씨 때랑 그게 미리 잡혀 있었어요.
아, 올해도 좀 예약이 된 건가요?
아, 아직 얘기가 없네요. 이걸로 때우려고 하나? 약간 이상한 뉘앙스가 있어.
이제 또 싼 사람을 찾는 걸 수도 있어요.
음. 낮출 수 있어요. <laughs> 왜 얘기도 안 해보고 바꾸려고 그래?
<laughs> 그러니까.
아, 불편하다. 요 질문도 많은 분들이 궁금했을 것 같아요.
네네네.
나 서유리 던파걸 될 줄 알았다. 하나, 둘, 셋!
Yes!
Yes?
Yes.
이때는 좀 굉장히 치열한 걸로 알고 있었는데.
어, 되게 치열했는데 막상 면접을 가니까 저까지 한 세 명 왔더라고요.
네. 그때 쌌어요? <laughs> 아니, 이게 왜 그러지?
싼띠, 싼띠.
아, 그런가?
전 그때 당시에 그냥 성우 지망생이었어요.
아, 진짜요? 아, 성우 대구 하신 게 아니었어요?
성우도 아니었어. 성우도 아니었어, 심지어.
아, 그러면 그 지원을 그쪽에 뽑아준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특히나 뭐 오디션에서 뭐 임팩트인 걸 뭐 했다든가.
어, 약간 뭔가 분석을 했었어요, 던파에 대해서.
와우.
대본이 있었는데 그걸 미리 외워갔어요. 그냥 보고 있는 것보단 외워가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외워갔는데 기억은 안 나죠.
음. 기억나는 게 있어요, 지금?
그게 언제적이야.
미안합니다.
<laughs> 기억은 안 나는데.
아니, 질문을 왜 나한테 이런 거 시켰어?
<laughs>
아니, 기억나는 것처럼 썼잖아.
자, 다음 질문입니다.
네.
이천십삼 년 나이트 공개 대 이천십오 년 마창사 공개.
아하.
둘 중에 더 아찔했던 순간은 하나, 둘, 셋.
야. 마창사!
이천십삼 년도에 저도 같이 있었잖아요, 그 자리에.
맞아요. 예. 근데 그때하고 좀 달랐어요. 약간 각오하고 들어간 게 있었어요. 어, 다른 그 직업군의 이 차 각성을 좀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았기 때문에 약간 반응이 이렇게 나올 거라는 건 약간은 있었어요.
음, 음.
마창사 요거는 현장 분위기를 봐야 돼요.
야, 어땠길래?
신규 캐릭터 마창사가 이번 겨울 모든 캐릭터 이 차 각성이 여러분 끝으로 새로운 캐릭터가 이렇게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어떻게 화려한 조명이 비추고 있어.
바로 마창사입니다. 그 주변에 그 시선들이 이렇게 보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처음까지는 아, 쌈캐랑 이러다가 마창사. 그때 당시 분위기는 그랬지만 나중에 한번 좋게 됐으니까 좋은 마무리. 다음 질문입니다. 열파참. 솔직히 은근 즐긴다. 하나, 둘, 셋.
둘, Yes!
Yes?
Yes. 처음엔 진짜로 질색했어요.
맞아요.
나중에는 다른 의미로 또 질색을 하게 되더라고요. 아니, 어느 정도면 제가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리잖아요.
음.
일 번부터 백 번까지가 열파참이에요, <laughs> 댓글이.
맞아.
영상을 찍을 때 볼드 처리에 밑줄까지 끄여 있었고 약간 중요 표시가 돼 있는 거예요.
음. 맞아요.
근데 그게 왜 웃긴 거예요?
이게 안 웃기다고요?
<laughs>
한번 봐요, 우리.
열파참! 와, 이름만 들어도 무시무시하죠?
이름만 들어도 무시무시하네, 진짜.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내용을 알아야지 웃긴 건데, 내용을 알, 이 영상을 보여주는 것만으로는 안 돼요. 알아야 돼, 핏줄이 흘러야 된다고. 요게 있으면 참 재밌는데. 아, 저도 그 슬럼프를 이거로 극복했어요.
아.
댓글도 엄청 많았잖아요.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얘기도 있었어요. 영상 도네이션 열어두면 열파참으로 건물 세웠을 서유리 막 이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laughs>
근데 꼭 이렇게 얘기하면서 안 해요. 돈을 안 해요. 지들 현질하는 데 바쁘지. 나한테 돈을 하겠어.
답답하다. 화가 많이 나셨네요. <laughs> 솔직히 서유리 때문에 던파 열파참 떴다.
<laughs>
나 때문에 열파참이 떴다. 딴 사람이 했으면 열파참 못 뜬다. 어?
Yes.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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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스냅이 이게.
요런 느낌. 약간 어떤 느낌이었냐면요. 신입생들하고 클럽을 처음 갔어. 그러니까 노래가 막 나와. 그래서 열정적으로 춤을 추는데 가까이 가고 싶지 않은 거 있잖아. 난 얘랑 모르는 애야 이런 거. 옆에서 춤을 겁나게 춰. 박자 하나도 안 맞아.
야.
그런 느낌의 영상의 열정? 어.
아, 자, 이천십삼 년 던페에서 서유리에게 열파참을 외치게 한 건 철저히 대본이었다.
음.
하나, 둘, 셋.
Yes! 처음에는 썼다가 뺐어요. 그래도 한번 물어나 보자. 혹시 그 실례가 안 된다면 그거 한번 분위기 괜찮을 때 괜찮겠습니까? 그랬더니 올라갔어요.
실시간 검색어에 뜨면은 제가 하겠다 이랬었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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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신나게 떴죠.
또 뭐? 아! 저거 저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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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리고 저거부터 서류 씨 그 뭐야 초상화 콘테스트가 시작되지 않았어요?
어...
<laughs> 참. 어, 미안해요. 이건 안 되나? 응.
포켓님한테도 흑역사 있냐고 물어봤는데 본인은 끝까지 없다고.
어, 네. 없어요. 어.
아니 방송을 몇 년을 하셨는데 흑역사가 없을 리가 있나요?
아, 그러니까 지금까지 하죠. 음.
똥을 잘 싼다. 뿌직뿌직. 이게 뭐예요?
이거는 나는 흑역사라고 생각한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기본적으로 말씀드리면
네.
던파라디오 디제이 루즈나비 내게 흑역사다. 하나, 둘, 셋.
No! 이건 절대 아니죠. 제가 이제 자신감이 조금 그쪽이 좀 더 있어가지고 오디오 쪽이 더 있어서 라디오로 목소리 나가는 게 더 좋았는데 유저들은 또 그게 아니었나 봐요. 그게 여섯 시만 되면은 자동으로 게임 사운드가 이렇게 음소거가 되고 라디오가 나왔어.
그래서 그때 메가폰에서도 이제 많이 좀 뭐라고 올라왔었죠.
욕을 욕을 또 심지어 버그도 있었어요.
글쎄요, 던파는 버그 없는 게임인데요. 난 버그란 단어를 들어본 적이 없는데요. 난 집벌레 할 때 버그란 단어를 쓰죠. 근데 던파에? <laughs> 농담도 참.
아니, 자,
요거는 어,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신 거예요.
아,
빅스비에 등록된 열파참 다 내 덕이다. 하나, 둘, 셋!
No!
이게 no라고요?
정확히 니 덕이지. 니들 덕, 니들.
<laughs> 근데 지금 목소리도 혹시...
지금도 있어요.
열파참,
열파참 하면 서유리, 서유리 하면 열파참이죠.
열파참.
아직까지 열파참이 해가 될 줄은. 열파참!
삼성전자가 국내 가장 큰 굴지 대기업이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막 마구 뭘 업데이트를 할 수는 없는데 빅데이터에 열파참이 너무 이렇게 상위권인 거예요.
음. 왜냐하면 마리텔, 맥심 어워드 시상식, 그리고 청룡 영화상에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열파참이 이제 거의 막 언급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안 들어갈 수가 없었나 보네.
아,
전 세계 대기업을 바꿔놓는 힘, 열파참. 대단하네.
다 니들 덕이에요.
Thank you. 어.
다음 질문 갈게요.
오케이. 음.
고액의 타 행사 그리고 적정가의 던페 행사가 겹쳤어요.
음.
자, 성승헌 캐스터의 선택은 하나, 둘, 셋!
던페. 음, 던페. 음.
와, 한 장을, 한 장 이상을 준대도?
글쎄요. 한 장 갖다 흔들리지 않는데요.
아니, 그 한 장이 생각하는, 생각하는 한 장이 큰 거!
좀 더 줘봐요. 큰 거야?
큰 거!
<laughs> 잠깐만. 음.
그래요?
<laughs>
은퇴할까? <laughs> 잠깐만. 아니 그래도 던페, 던페, 전 던페. 응.
어, 음.
그 눈빛 왜 그래요? 내가 벌레 같아요. 난 버거라는 단어를 들어본 적이 없는데. 십삼 년 차거든요. 행사?
와, 예.
똑같은 행사? 이거 진짜 이거는 이런 게 없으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진짜 딴 데서 고액의 타 행사에 가버리면 이건 정말 아, 아치지 뭐 양아치지 뭐 이씨. 던페 하는 거지 당연히. 다음 질문이에요. 솔직히 던파 십 주년 기념 열파참 행사에 오고 싶었다. 행사 이름 자체가 열파참이었어. 하나 둘 셋!
Yes. 나한테 왜 그랬어요? 그 티저가 딱 뜨는 순간에 아, 이거는 나 오겠구나, 부르겠구나.
응.
안 오대?
희한하네.
응?
그때 당시 기획하신 분이 계시나?
나한테 왜 그랬어요, 진짜?
계세요?
아니, 진짜로.
아, 계시는구나.
아니, 인간적으로 이거 양아치지.
어. 저는 아무 말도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분이 아직까지 네오플에 그 근무 중이라서 음, 저는 이 말에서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진짜로.
난 네오플밖에 몰라서 내 자로 시작하는 건. 음.
또 이렇게 십오 주년에 불러주셨으니까 묵은 감정은
음, 음. 음. 그쵸. 어.
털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런 날이에요. 그러니까 인터뷰까지 쭉 한번 진행해보니까 던파 인연이 아, 우리 둘 다.
네. 벌써 지금 끝, <laughs> 끝나는 거예요?
어, 좀 끝내야지.
아니요, 지금 아직 할 말이 많습니다.
또 있어요?
자, 다음 코너로 <laughs> 가시죠.
어?
성캐님과 저 서유리와 관련된 던파 티엠아이 퀴즈 시간입니다.
음. 티엠아이!
문제 가겠습니다.
저 때 부풀렸던 이 볼살이 아직도 안 꺼지고 있어요.
저 짱구 소년 명수 약간 생각나는데 헤어스타일이 약간 힌트인 것 같아요.
어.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고 하잖아요.
네.
성캐님이 익을수록 머리 뽕이 빠져. 머리 뽕이 빠져.
그래요? 그건 뭔 얘기야? <laughs>
머리 숱이 빠지는 건지 뽕이 빠지는 건지 알 수 없지만 <laughs> 이 번에서 삼 번으로 한껏 이거 올라갔다가 뽕이 일 번에서 가라앉았어요.
어, 둘 다 같은데, 정말. 네. 어?
그쵸? 그래서 저는 왠지 이 번, 삼 번, 일 번일 것 같아요.
근데 말해보니까 맞네.
어떻게 병원 가보세요.
정말 알고 싶지 않은 티엠아이를 알게 됐네.
해설이 너무 웃기네요. 오프닝 무대에서 유저들에게 아라드 믿음을 전파하는 모습? 뭘 전파?
이천십, 네, 이천십육 년도 때, 아, 저 때가 진짜 괜찮았어요. 발표나 전반적인 상황들이.
아, 네네.
그래서 어, 뽕을 맞는다고 하죠. 그래서 되는구나.
아,
이천십칠 년도에 약간 비틀거렸어요. 그래서 어, 어떡하지? 이런 상황에서 이천십팔 년도에 무조건 얘기하고 가야지.
아, 심지어, 심지어 사진 이름도 재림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믿음과 함께 가자. 뭐 이런 식의 장면이었죠.
<laughs> 어, 머리 뽕을 보니까 알겠는데.
<laughs> 이거 맞추기 힘들다. 티엠아이!
싸울래요?
이게 뭐야?
에인베이팅 타이어노 토리오 아마테라스. <laughs> 이 맛이야. 너 치곤 훌륭했어. 너 치곤 잘했어.
너 치곤 잘했을 때문 아닌 것 같아.
꺼져! 타이무스, 어리석은 놈들!
칫! 헛! 핫! 핫! 어떻게 해? 좀 해줘봐요.
오, 저 기억이 안 나는데 <laughs> 지금.
안 돼? 핫! 헛! 하면 되는데? 핫! 어머, 똑같잖아! 어떡하지?
이거 되게 어렵다 진짜. 아니 일 번 되게 헷갈린다 저도. 되게 헷갈리다가 대사가 있었기 때문에 아직 기억나는 게 있어서.
그럼 제가 마셔야겠네.
음. 네, 맞추세요.
일 번 아니면 삼 번인데. 삼 번?
아, 삼 번.
나 아까 대사 있다고 그래가지고. <laughs> 핫! 헛! 은 아닐 거 아니야, 대사가.
네, 여기 검사.
혹시 그 대사 혹시 기억나세요?
이게 아! <laughs> 내 팔 밑에 무릎 꿇어라! 이런 식으로.
어머, 소장각?
네. <laughs> 사 번 헌!
삼 번!
펜!
펜, 펜.
이 번 돈이랬는데요?
아유, 말이 안 돼. 이거는 제가 일 년에서 저를 가장 흥미롭게 만드는 아, 행사라고 생각을 해서.
출연료가 제일 비싸니까.
예. 아니, 저 뒤에가 이제 풀 버전에서 딴 게 있었다고.
아니 무슨 사람 마음이 호떡 뒤집듯이 이렇게 계속 바뀌어요.
아니라고요! 알았어, 알았어.
아, 그러면 진짜로 던파를 가족같이 생각하는 이유?
어. 이천칠 년도에 저를 뭘 믿고 던파를 썼어요. 그러니까 그런 게 있어요.
음.
좀 약간 그 고마운 느낌이 있어가지고 던파 쪽의 팬들, 아라대 쪽 분들이 저를 많이 좀 챙겨줘요.
왜 나는 안 챙겨줘?
아이, 챙겨줬죠.
왜 놀려 맨날?
아이, 그 사랑하니까 그런 거지, 그게 또.
한번 받아보실라고 그 사람.
노, 노.
<laughs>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지요.
네.
장난 아니야, 진짜.
정답!
예?
태진아.
태진아 선배님 좋아합니다.
비싼 옷이었어요?
근데 정장치고는 비싸다고 보기는 어려워요. 가수분이에요, 가수분.
태진아.
굉장히 힙한 가수분. 정말 되게 트렌디하신 분이고.
정답.
예.
진성. 뭐?
정답이 나오네.
뭐?
정답이 나오네.
왜, 왜 그랬어요?
딱 봤는데 레드야. 오케이.
프로포션이 좋으셔가지고 옷을 잘 소화하신 것 같습니다. 음.
왜 물음표로 끝나요? 넘어가! 여섯 시에 땡땡 던파 라디오 지금 시작합니다.
네. 아, 이건 나 잊을 수가 없지. 왜냐면 로고송을 제가 직접 녹음했거든요.
어떻게 그거만 빼서 한번.
여섯 시에 땡땡땡 던파 라디오 지금 시작합니다. 라디오 switch on 이라고 누가 랩을 하셨고.
좋네 이거. 시간 많이 나왔네.
네네네.
로즈퍼와 장난꾸러기는 아니라고. 그러면 열파참 아니면 활력소인데 그때 열파참을 집어넣었으면 연맥이는 거 아니야. <laughs> 정답! 삼 번! 활력소?
우후!
어, 정답. 아, 맞나요?
정답입니다.
어.
노래를 녹음을 하고 나서 doubling이라고 하잖아요. 레코딩 할 때 보면은.
잘 모르겠어요.
아, doubling이라고 이게 한 번 더 녹음해요.
미안해요. 더블 몰라요.
똑같이.
아.
계속 이렇게 화음을 쌓아서 녹음을 해야 돼요.
음.
화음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하래요. 지금 가수도 아닌데 나한테.
음.
그래서 나중에 그 노래 부르신 가수분이 오셔가지고 거기다 화음을 쌓으셨대요.
아, 진짜요? 아, 진짜요?
네.
저거에 화음까지 넣었다고?
그러니까 저기 화음까지 굳이 그렇게까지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가끔 네오플에서 이상한 데 돈 쓸 때가 있어요. 네. 그러고 나서 이게 정말 뭐 성우 활동이나 다른 활동에 좀 도움이 됐었어요?
이거를 하는 중에 성우가 됐어요.
와.
던파 라디오를 하는 중에 성우 합격을 했어요.
네. 아, 이게 도움이 된 거네요.
그쵸, 도움이 됐죠. 던파 라디오 그때가 되게 들을 때는 좀 짜증날 때도 있었다. 근데 지나고 보니까 도움이더라.
음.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참 뿌듯했던 그런.
음. 자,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소환사와 레인저가 등장했습니다. 어. 자, 근접전 한번 시도하고 있는 장진욱 선수. 자, 이동사격으로 이쪽으로 올라왔습니다만 일단 에체베리아 사이에 한번 껴버렸습니다. 장진욱 suplex 뒤로 한번 넘어서 사자후 이후에 하지만 빠져나오고 일본으로 빠졌던 태풍이 열로 왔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네.
와, 어, 여기 잠깐만, 이거 문제 잘못된 것 같아.
뭐라고? 과거의 나야. 너 뭐라 그랬어?
정답이 없어요. 에? 전 태풍 했는데?
사 번?
아, 태풍이.
어, 이게 들렸어요? 난 내가 뭐라고 했는지 모르겠는데.
아, 근데 말 되게 빠르신데 되게 전달력 너무 좋아요. 이렇게 수많은 리그를 중계를 하시잖아요. 뭐 던파뿐만이 아니라 뭐 이것저것 되게
전 던파밖에 잘 모르겠는데 뭐라고 말씀하시네요. 일단 뭐, 네.
<laughs> 아니, 그 리그 중계하실 때 가장 좀 가장 염두에 두시는 게
네, 하죠. 네. 사람들이 들었을 때 모르는 사람이 하는 거라고 느끼고, 느끼게 하고 싶지 않아요.
음,
저는 그 부분이 굉장히 좀 중요해요. 그러니까 제가 해설자는 아니고 캐스터긴 하지만 해설자가 거론할 수 있는 그런 부분까지 좀 최대한 먼저 공부하고 들어가는 게 아, 저한테는 좀 도움이 되더라고요.
음, 전반적인 거를 다 일단은 습득을 하고 들어가시는 거예요?
근데 이게 점점 너무 많아져가지고 <laughs> 진짜 이게 가지고 할 때마다 힘들어요.
그러니까 너무, 너무 많아져가지고, 예, 아니면 때려 맞추시는 거예요?
때려 맞히다니요.
<laughs> 아, 열심히 하시면 당연히 아는데, 예.
근데 사실 때려 맞추도 <laughs>
좀 가장 기억에 남는 던파 리그는 언제 했어요?
아무래도 첫 번째예요. 좀 많이 곤란하게 중계를 했었거든요.
아, 아, 처음이고 하니까.
많은 분들께서 좀, 좀 좋게 봐주셔가지고 네, 좀 도움을 주셔가지고 했던 기억이 있죠.
예, 근데 또 이거 이래놓고 또 영상 보면 또 되게 잘했어, 이런 사람들.
아니야, 아니야. 그때 진짜 그때는 황룡천공 외엔 기억나는 게 없어요.
예.
<laughs> 그때 답답했어요. 그때.
첫 순간의 추억이 있기 때문에 지금 성승헌 캐스터가 이 자리에 계속 있는 거라는 생각 안 해보셨어요?
그렇게 얘기를 해야겠죠? <laughs> 맞아요.
<laughs> 예.
맞아요. 그래서 그때 연을 맺어가지고 여기까지 온 거니까.
그 추억과 함께 계속 쭉 이어온 성승헌 캐스터.
음.
아, 진짜 저는 리스펙.
서로를 리스펙합니다, 우리는. 서로를 리스펙합니다.
<laughs> 리스펙. 처음에 들어올 때는 아, 단전부터 끓어오르는 분노를 내가 오늘 다 털고 가겠다 이랬는데 지나고 보니까 아까 그 유저분이 하셨던 말씀처럼 봄이었네요.
음.
그 추억들이 전부.
그러니까 저도 보다 보니까 옛날 생각나고 좋네요.
네.
이럴 줄 몰랐어요. 사실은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여러분에게도 박수를 드립니다.
그러니까. 우!
음. 던파 십오 주년 특집 던파 인터뷰 함께 만나봤습니다.
후련하고 좋네요.
음. 저 진짜 아까 그 뭐 싸이월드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거 보는 느낌이었어요. 옛날에. <laughs> 근데 우리 뭐 했나 막 돌아보면 약간 민망한 것도 있고.
아, 싸이월드는 원래 아라드인들도 같이 추억 속으로 떠나보지 않았나 <laughs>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공식 질문 갈게요.
음. 맞아요. 음.
성승헌에게 던파란
고향이다.
고향, 야옹.
고향?
아, 예.
제 근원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정말 고향집 같은 느낌이 많이 들어요.
네네.
네.
성승헌에게 아라드인이란?
가족? 가족.
돈이라며요.
풀 편집본 말고 보라고. 서유리에게 던파란?
그래서 어머니 탯줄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나보다 더 심하지 않아요? 나 고향이라고 했을 때 나 아까 전에 표정 봤어? 근데 탯줄? 와, 대박이네. 와, 이분 정말 나보다 더 심하네. 그러면 서유리에게 열파참이란?
구남친? 구남친?
어.
<laughs> 약간 구질구질한 공개 연애를 한 거야. 그리고 헤어졌는데 맨날 그 기사에 보면은 크크크크 누구 남친, 뭐 누구 여친, 뭐
새벽 두 시에 자니? <laughs> 새벽 두 시에 댓글 달겨 열파참 이런 거.
열파참.
<laughs>
열파참!
구난친 안녕? <laughs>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아, 저희는 아, 서유리 씨의 열파참 고별 무대를 끝으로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것들아! 십오 년 동안 고생했다!
자, 타격감 화려한 액션 쾌감 던전앤파이터 던파 십오 주년을 축하하며 서유리의 화려한 열파참 고별 무대가 시작됩니다. 서유리! 에이, 가자!
이름하야 열파참! 어, 하나, 참!
서유리!
참! 참!
서유리!
참!
와우! 고생하셨습니다. 던파 십오 주년 축하드려요.
우! 축하해요, 축하해요! 우후!
네.